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에 대한 야당의 검증 공세가 한창입니다. 야당은 부의 대물림을 비판하며 증여세 관련 개정안을 발의했던 홍 후보가 자신은 장모의 재산을 상속받는 과정에서 증여세를 탈루했다 주장합니다. 앞에서는 부의 대물림을 비판하면서 뒤로는 부를 물려받고 세금도 제대로 안 냈다, 이런 이야기죠. 국세청 홈페이지를 쳐다보면 재산 취득 시 한 사람에게 집중시키지 말고 분산시켜라고 안내하고 있죠. 국세청도 절세 방식을 안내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디테일한 논란은 홍 후보 자신이 청문회를 통해 해명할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 논란의 프레임 그 자체를 바꿔보죠. 홍 후보는 자신의 경제적 지위를 강화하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정당에 들어가 그런 법안을 만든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경제적 지위를 불편하게 만들 정당에 들어가 자신의 이익에 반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렇게 바꾸면 이야기가 전혀 달라지는 거죠. 역시 프레임이 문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홍 후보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요? 예, 잠깐만 하고 넘어가 보자면 제가 그 이유는 맨 마지막에 얘기할게요. 예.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꼼수 아니냐 이런 거죠. 예.
또 과거에 여러 가지 비판들을 해왔기 때문에요. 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그 디테일은 그럼 홍 후보가 청문회에서 스스로 해명할 영역이긴 해요. 근데 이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은 대목이 제가 있어서 이야기를 시작한 건데, 세법. 이게 뭐 꼼수냐 아니냐. 이건 세무 영역이고요. 예. 정서적인 부분도 있어요. 뭐냐면, 너도 장모 재산 많이 물려받지 않았냐. 부의 대물림을 비판하면서 위선적이다 이런 거거든요.
또 게다가 미성년자 자녀 부분까지 있다 보니까 그런 건데요.
예. 이게 정서적으로 먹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장모 아내 외손녀로 이어지는 증여를 그럼 사위가 거부하나요? 전 이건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정서적인 부분이 있다는 건 이해가 가는데 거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쪼개기 증여라고 또 표현하는데, 두 번째로는 분할 증여는 상식적인 방식이라고 저도 잘 몰라서 물어봤더니 세무사들한테 상식적인 방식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증여세, 이거의 핵심은 증여세를 부모가 자식에게 현금으로 주고, 자식이 아직 어리니까, 그리고 그 현금에 대해서 증여세를 또 내느냐, 아니면 홍 후보가 한 것처럼 부모가 자식에게 그 돈을 빌려주고 그리고 빌려준 것에 대해서 뭐 세금과 이자를 내느냐.
근데 세무사들한테 알아보니까 이게 절세 그 자체가 진짜 목적이었으면 이거부터 깜쪽 같은 방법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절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그럼 뭘까? 제가 생각을 해 본 적이 있거든요. 왜 이렇게 복잡한 방식으로 실익이 그다지 없다는데. 부모가 자식에게 현금을 그냥 주라는 거거든요. 야당의 주장은. 그냥 주고 그걸로 세금 내게 하고 그리고 그 준 돈에 대해서 또 세금을 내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인데 저는 그냥 줬다고 하면 그것도 부의 대물림이라고 뭐라고 했을 거예요. 예. 세금을 부모가 대신 내주고. 근데 이 방식은 뭐냐면 건물을 증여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증여 시점에서는 아직 그 건물에서 세가 안 나온 거니까 그 시점에 돈을 빌려줍니다. 왜냐하면 노력하지 않고 재산을 물려받았으니까. 그리고 그 세가 나오면 그 세로 계속 그걸 갚아라. 이걸 계약을 쓰고 심지어는 원천 징수도 됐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이게 홍 후보가 가진 경제관 혹은 부의 대물림에 대한 사고방식인 것 같은데 부모 자식 간이라도 네가 수익이 생기는 것이면 더군다나 물려받은 것이면 계약서 쓰고 이자율로 정했어요. 8점 몇 프로인 거야. <laughs> 이자 소득도 원천 징수하고 굉장히 깔끔한 방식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거꾸로. 하도 이게 이제 꼼수라는 기사만 쏟아져서 프레임을 바꾸면 다르게 보인다. 기본적으로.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세부적인 해명은 본인이 할 얘기고요. 청문회 이후에 다시 한번 얘기해보죠.
네, 다음 주 금요일 날 청문회 예정돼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뉴스가 재밌는 게 많습니다.
네, 그런데 시간이 짧다고 해서요. 굉장히 빨리빨리 진행해야 된다는, 예, 팀장의 <laughs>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자, 해보십시오. 자.
네, 어제 국정원 특활비 관련된 내용 말씀드렸는데요.
네.
곧바로 이재만 안봉근 전 비서관이 검찰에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검찰에 가서 관련된 사실들을 모두 시인했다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들이 좀 나왔습니다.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른바 007 가방에다가 5만 원권 지폐를 가득 채워서 매달 1억 원씩 줬다라는 건데요.
매달 1억 원.
예, 자신의 차에다가 돈을 싣고요. 청와대 주변을 돌면서 두 사람을 은밀하게 만났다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40억 원 넘는 돈이 갔다라고 하는 건데 영화에 나올 만한 장면들이죠.
사실. 굉장히 신선한 방식이에요. <laughs> 국정원에서부터 상납받다는 건 국정원이 어디서부터 상납받았다. 굉장히 어울립니다. 예. 근데 국정원이 어디다 상납했다.
네, 심지어 기조실장이 직접 줬다는 건데요.
예. 저는 이건 빠져나가기 힘들다고 보는 게 어제 제가 이거 개인 착복 가능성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개인 착복이어도 문제고요. 그 돈으로 예를 들어서 뭐 최순실 관련 비선 실세 예산으로 썼어도 문제고요. 그게 아니라 뭐 정치적 지원을 했어도 문제고요.
뭘 했어도 문제예요, 이 돈은. 예. 어디로 가도 걸린다. 예. 굉장히 신선한 세금 착복 방식입니다. 이게 <laughs> 제가 보기에는 국정원 돈은 꼬리표가 없으니까.
네, 구체적인 사용처를 밝히지 않아도 되는 이른바 깜깜이 예산이란 점 때문에요.
예.
이제서야 겨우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안 드러날 줄 알았겠죠. 그 돈을 받았을 때는.
당사자 진술이 없는 이상에는 절대 모를 돈인데요.
예. 이거 외에도 또 이건 이것대로 있고 또 따로 조윤선, 현기환, 수석 이 양반들은 현금, 매달 또 현금으로 500씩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진술이 나온 겁니다. 또 매달, 예. 네, 게다가 여기에 돈 전달책 같은 경우에는 추명호 전 국정원 국익전략국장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최순실 라인이라고 하는, 예.
네, 그렇죠.
이분이 확실히 청와대 핵심 라인과 중간책이었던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국정원과.
예, 근데 지난번에는 구속영장이 기각된 바가 있습니다.
이 세금 혹은 예산에 관해서 명언을 남기신 분이 이미 전직 대통령 중에 있어요. 저희가 찾아봤더니. 그래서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나는 평소에 탈세가 범죄이듯 공직자가 예산을 낭비하는 것도 일종의 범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가야 할 돈을 횡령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범죄입니다.
네, 너무 옳은 말씀이시네요.
네, 이명박 <laughs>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을 이미 용서받지 못한다고 이놈들!
예.
이렇게 말씀하셨고, 네, 잘 들으셨죠? 자, 이거 관련해서는 앞으로 계속 사안이 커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은요.
네, 다음 뉴스로 넘어가면요. 한중 양국 정부가 어제 지난 석 달 동안에 협상한 관계 개선 협의에 대해서 동시에 결과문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사드를 둘러싼 기존 입장 차이를 재확인했는데요. 다만 군사당국 간 채널을 통해서 사드 문제에 대해서 소통하기로 합의한다는 문구가 포함됐습니다. 이어 교류협력이 양국의 공동이익에 부합한다며 모든 분야의 교류협력을 정상 궤도로 조속히 회복시키겠다라고 합의했습니다.
드디어 뭐 사드 문제가 해결됐다기보다는 탈출구가 저 멀리 있는 것이 보이는 것 같은데, 요 사항은 뭐 시진핑 권력이 안정화되면 사드 문제도 해결될 수도 있다라고 며칠 전에 예언을 하신 도올 선생, 예리한 예언이었어요. 알고 봤더니 외교부하고 도올 선생이 뭔가 정보를 주고받았을 리는 없고, 그래서 저희가 도올 선생님이 예측했던 대로 갑자기 사드 문제가 뭐랄까요, 해결의 단초가 마련됐기 때문에 다음 주에 한 번 더 모시고, 심지어는 도올 선생님이 이제 본인을 특사로 <laughs> 임명해달라고 했는데, <laughs> 예. 사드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다라고 했던 전망을 며칠 전에 내놨기 때문에 왜 그렇게 전망을 내놨는지 좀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도올 선생을 통해서 브리핑 해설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또 어제 파업 중인 MBC 노조가 새로운 폭로를 했는데요. 김장겸 사장이 보도국장과 보도본부장이던 시절에 소위 보도영상 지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세월호 참사나 촛불 집회 등 민감한 현안에 대해서 특정 영상을 배제하라라고 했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2014년 5월 달에는 세월호 실종자 학생이 찍은 휴대전화 영상은 사용 금지하라라는 겁니다. 또 세월호 참사 일주기 때는 슬픈 음악 사용을 금지하라는 등 아주 구체적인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런 게 언론 장악인 거죠. 예. 이렇게 방송국이 굴러가고 있었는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예. 그냥 막연히 생각했는데, 장악은 굉장히 구체적으로 한 거죠. 슬픈 음악은 사용하지 말고, 실종자 학생이 찍은 휴대전화 영상은, 사실 이 영상은 굉장히 사건의 현장을 보는 중요한 영상이거든요.
네, 그렇죠. 굉장히 임팩트가 큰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지 말라고 한 거죠. 예. 구체적으로 지침이 있었다. 자, 그런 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진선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요, 박근혜 전 대통령 오촌살인 사건과 관련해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진 의원은 최소 현장에서 2명에서 3명까지 공범이 있었는데 이것을 추적했어야 함에도 경찰이 박영수 씨 단독 범행으로 결론지었다라고 지적했는데요. 현재 재수사가 시작됐지만 가족과 국민들이 여전히 우려하고 있다면서 성역 없이 수사해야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박용철 씨의 그 사망 당시, 그러니까 부검 당시라고 해야 더 정확하겠네요. 아니죠. 사망 당시 사진인가요? 가물가물하네요. 그 사진을 직접 본 분들이 거의 없겠죠. 예, 거의 없을 텐데, 저는 이 사건으로 이제 재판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진을 봤어요. 끔찍한 사진인데, 망치도 사용됐고, 그리고 작은 칼, 큰 칼이 따로 사용된 그 상흔이 있습니다. 큰 칼이 아니면 불가능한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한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옆에 도구를 두고 사용했다는 말이냐. 이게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심지어 거기서는 모든 지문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셋 다 박용수 씨의, 자살한 박용수 씨의 지문은 이 세 예상되는 범행 도구에서 나오지가 않았어요.
박영수 씨에 대해서요. 예.
지문이 전부 다. 예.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망치는 바로 옆에 버리고, 칼은 또, 시내가에 버리고,
예, 또 다른 칼은 가방에 있기도 하고요. 예.
칼은, 또 하나의 칼은 가방에 들고 가고, 이게 말이 됩니까? 기본적으로 보자마자 이상한 상황인데, 예. 근데 이제 단독 범행이라고 결론 지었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제가 광고 하나 해야 되겠네요. <laughs> 제가 SBS에서 블랙하우스라고, 예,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밤 11시 연속 방송되는데,
네, 타방송 이렇게 광고하셔도 괜찮나요?
저를 자르십시오, 그러면.
<laughs>
<laughs> <laughs> 예, 현장에 제3자가 있었다. 예. 아니, 정확하게 또 진선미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길래 관련지어서 현장에 제3자가 있었다고 하는 목격자가 있습니다.
네,
네, 처음으로 나옵니다. 혼자 할 수 없었던 혹은 혼자 했다고 하기엔 너무 이상한 정황이 너무 많아요. 예. 누가 이거 하나로 하고 한 손에 세 가지를 들 수는 없잖아요.
네, 현장만 가봐도 사실 알 수 있는 일입니다.
누가
정말 이상하다라는 점들은요.
그러니까요. 현장만 가봐도 아니 이 사람이 왜 새벽에 그 굉장히 가파른 등산로거든요.
예, 제가 직접 그 등산로 걸어봤습니다. 절벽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조명이 있습니까? 거기 가로등에 산속에?
예, 전혀 없죠. 예.
새벽에 어떻게 그 절벽을 타고 올라가서 자살합니까? 아니 절벽 하나를 넘어도 되는 것도 아니고 그 3km를 가야 돼요. 그 길을 타고 밤새. 말도 안 되는 거죠.
거기
그렇다고 후레쉬가 있었느냐? 후레쉬도 발견 안 됐어요.
절벽을 올라가는 길에 밧줄 같은 게 있는데요. 정말 장갑을 끼고 잡아야 될 만한 그런 저 밧줄입니다.
그러면 장갑하고, 그렇죠.
그 밤에 거기를, 예.
장갑이랑 손에 무슨 흔적이 있네요. 없단 말이죠. 이건 조금만 당시 제대로 수사했어도 단독 범행으로 결론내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과연 그러면 누가 있었느냐? 예, 밝혀 꼭 줘야 됩니다. 이 사안은. 이미 조용히 민언련 김영준 사무처장님 <laughs> 옆에 앉아서 <laughs> 계십니다.
예, 빨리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목 정도 읽고 넘어가죠.
네, 어제 트럼프와 관련되어 있는 러시아 스캔들에 대해서 뮬러 특검이 1호 기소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추가 기소했고, 예.
그 밖에, 예, 2명이 더 있습니다.
또 딴 것도 있습니까? 제목만?
예, 또 하나 더 있고요. 또 어제 미국에서 상원 외교위원회 청문회가 있었는데요. 매티스 장관이 나왔습니다.
예.
이에 대해서 매티스 장관이 미국에 대한 북한의 공격이 임박했을 경우에 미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로서 권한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조선일보의 오늘 아침 보도가 있습니다.
아, 이건 조선일보가 정말, 이게 바로 프레임이라는 겁니다. 예, 제가 홍 후보에 대해서 프레임의 문제라고 말씀드렸는데, 조선일보는 트럼프, 북한의 공격 임박 시 미 의회 동의 없이 공격 가능, 이렇게 제목을 뽑았어요. 근데 이 사안은 말이죠. 미 상원 외교위원회 청문회에서 대통령이 전쟁 개시 권한을 제한해야 한다고 청문회를 연 거예요, 지금. 거꾸로. 그러니까 핵심은 여기에 나온 당연히 국방장관은 이렇게 말하죠. 대통령한테 그런 권한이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지만 이 청문회는 거꾸로 대통령의 권한을 제한해야 되겠다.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을 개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게 위험하다는 발상이 지금 있는 겁니다. 미 의회에. 그래서 미 상원의회가 대통령의 권한을 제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청문회를 열었는데 국방장관은 동의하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 거지 트럼프가 미 의회의 동의도 없이 공격이 가능하다는 게 이게 지금 언론 용어로 미다시로 뽑힐 일이 아니에요. 제목으로 타이틀로 이걸 이렇게 프레임을 이렇게 바꾸네요.
<laughs>
네.
자, 그런 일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쟁 개시, 전쟁 선포 권한을 제약해야 한다라는 청문회가 지금 있어요.
예, 미 헌법과 관련되어 있는 뉴스가 있습니다.
예. 그게 뉴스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사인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에 대한 야당의 검증 공세가 한창입니다. 야당은 부의 대물림을 비판하며 증여세 관련 개정안을 발의했던 홍 후보가 자신은 장모의 재산을 상속받는 과정에서 증여세를 탈루했다 주장합니다. 앞에서는 부의 대물림을 비판하면서 뒤로는 부를 물려받고 세금도 제대로 안 냈다, 이런 이야기죠. 국세청 홈페이지를 쳐다보면 재산 취득 시 한 사람에게 집중시키지 말고 분산시켜라고 안내하고 있죠. 국세청도 절세 방식을 안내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디테일한 논란은 홍 후보 자신이 청문회를 통해 해명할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 논란의 프레임 그 자체를 바꿔보죠. 홍 후보는 자신의 경제적 지위를 강화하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정당에 들어가 그런 법안을 만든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경제적 지위를 불편하게 만들 정당에 들어가 자신의 이익에 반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렇게 바꾸면 이야기가 전혀 달라지는 거죠. 역시 프레임이 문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홍 후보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요? 예, 잠깐만 하고 넘어가 보자면 제가 그 이유는 맨 마지막에 얘기할게요. 예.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꼼수 아니냐 이런 거죠. 예.
또 과거에 여러 가지 비판들을 해왔기 때문에요. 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그 디테일은 그럼 홍 후보가 청문회에서 스스로 해명할 영역이긴 해요. 세금을 부모가 대신 내주고. 근데 이 방식은 뭐냐면 건물을 증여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증여 시점에서는 아직 그 건물에서 세가 안 나온 거니까 그 시점에 돈을 빌려줍니다. 왜냐하면 노력하지 않고 재산을 물려받았으니까. 그리고 그 세가 나오면 그 세로 계속 그걸 갚아라. 이걸 계약을 쓰고 심지어는 원천 징수도 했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이게 홍 후보가 가진 경제관 혹은 부의 대물림에 대한 사고방식인 것 같은데, 부모 자식 간이라도 네가 수익이 생기는 것이면, 더군다나 물려받은 것이면 계약서 쓰고 이자율로 정했어요. 8점 몇 프로인 거야. <laughs> 이자 소득도 원천 징수하고. 굉장히 깔끔한 방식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거꾸로.
하도 이게 이제 꼼수라는 기사만 쏟아져서 프레임을 바꾸면 다르게 보인다. 기본적으로. 그 얘기를 자식에게 현금으로 주고, 자식이 아직 어리니까. 그리고 그 현금에 대해서 증여세를 또 내느냐, 아니면 홍 후보가 한 것처럼 부모가 자식에게 그 돈을 빌려주고, 그리고 빌려준 것에 대해서 뭐 세금과 이자를 내느냐. 근데 세무사들한테 알아보니까 이게 절세 그 자체가 진짜 목적이었으면 이거부터 깜쪽 같은 방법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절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그럼 뭘까? 제가 생각을 해 본 적이 있거든요. 왜 이렇게 복잡한 방식으로 실익이 그다지 없다는데. 부모가 자식에게 현금을 그냥 주라는 거거든요. 야당의 주장은. 그냥 주고 그걸로 세금 내게 하고 그리고 그 준 돈에 대해서 또 세금을 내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인데 저는 그냥 줬다고 하면 그것도 부의 대물림이라고 뭐라고 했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은 대목이 제가 있어서 이야기를 시작한 건데, 세법. 이게 뭐 꼼수냐 아니냐. 이건 세무 영역이고요. 예. 정서적인 부분도 있어요. 뭐냐면, 너도 장모 재산 많이 물려받지 않았냐. 부의 대물림을 비판하면서 위선적이다. 이런 거거든요.
또 게다가 미성년자 자녀 부분까지 있다 보니까 그런 건데요.
예. 이게 정서적으로 먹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장모 아내 외손녀로 이어지는 증여를 그럼 사위가 거부하나요? 전 이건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정서적인 부분이 있다는 건 이해가 가는데 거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쪼개기 증여라고 또 표현하는데 두 번째로는 분할 증여는 상식적인 방식이라고 저도 잘 몰라서 물어봤더니 세무사들한테 상식적인 방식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증여세 이거의 핵심은 증여세를 부모가